반갑습니다. 두빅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준비한 것은 바로 신규 5성 레이드 보스 코바르온에게 Excellent를 던지는 방법입니다. 레이드 장면은 건너뛰고 바로 포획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감을 익히기 편하도록 이번 영상은 세로 모드로 제작되었으니까 본인이 던지는 것처럼 생각하시고 한번 쭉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저번 코바르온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바르온의 100% IV 값의 CP는 일반 20레벨에서 1727, 그 다음에 눈과 구름의 날씨 버프를 받은 경우 2159입니다. 지금 제가 잡은 거는 굉장히 낮은 축에 속할 것 같네요. 도등인데 볼도 많이 받았고 하니까 가뿐하게 파인샷으로 여러분께 Excellent 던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파인샷을 도전을 할 건데 일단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원고정을 어느 정도 해야 될지 한번 여태까지 짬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지금 얼핏 봤을 때 저 딱 이마에 까만 부분 딱 저 정도 하면은 아마 Excellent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 정도에 딱 맞추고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휙! 타이밍을 조금 못 잡았는데 생각보다 멀리 있어서 공이 날아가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대로 던져보겠습니다. 자, 거리가 먼 걸 알았으니까 네, Excellent 되네요. 저 딱 이마에 까만색, 머리에 까만색 부분까지 원고정을 하면 Excellent가 들어갑니다. 네, 생각보다 거리가 먼 거를 감안을 하고 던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공격을 또 보면 제 스타일도 있긴 한데 공이 한참 날아가서 맞게 되네요. 자, 그럼 계속해서 Excellent 파인샷을 도전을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깔끔하게 100점짜리 Excellent 들어갔습니다. 네, 계속 나와봤자 어차피 볼 많고 파인 열매도 넘치고 계속해서 Excellent shot 도전하겠습니다. 이게 가젤 모양이라 그런지 엄청 폴짝거리네요. 계속 뛰어요, 폴짝. 또 폴짝. 오케이, 공격했으니까 휙! 이게 <laughs> 진짜 이 파멸의 조동아리인가. 폴짝거리는 게 많아서 Excellent를 볼을 던지는 타이밍을 조금 늦게 잡으면 이렇게 바로 바로 뛰어버리는 바람에 볼을 못 맞힐 수가 있네요. 네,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조금 늦게 던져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네, 지금도 아슬아슬했죠? 이게 공격 모션 다음에 점프 뛰는 동작이 연속으로 되는 경우가 있어서 던지실 때 타이밍을 좀 늦게 잡으시면 공에 맞기 전에 이 녀석이 점프를 해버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겠네요. 이제 슬슬 분량 다 뽑았으니까 빨리 잡혔으면 좋겠네요. 분량 뽑았다니까 공격 안 하고 점프하는 거 무서워. 몇 번을 뛰는 거야? <laughs> 또 뛰네. 네, 오케이, 오케이. 공격. 옳지. 들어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과연 한 번, 두 번. 아, 이게 나오네. 자, 그래도 볼 10개 남았고 계속 파인샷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쯤 되면 여러분도 대충 감이 오셨을 텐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딱 잡았네요. 네, 아주 깔끔하게 잡혔고, 코바르온 신규 5성 레이드 보스, 네, 도등에 성공하였습니다. 제가 평소에 볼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던지는 스타일이라 오늘은 왼쪽으로 던지시는 저의 포켓몬고 파트너, 네, 주인님께서 특별히 또 그 화면 녹화를 보내주셔가지고 여기 바로 이어서 평소에 볼을 왼쪽으로 돌려서 던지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이어 나오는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계정은 주인님이 말을 해달라고 해서 하는 건데, 레벨 13짜리 지금 이제 새로 만든 계정이라 처음 볼을 7개를 받은 거예요. 던지다가 7개가 아니라 네, 딱 7개 받은 거고, 지금 굉장히 원을 작게 하고 던지시는데 원고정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수리의 까만 부분까지, 이마의 까만 부분까지 하시면 됩니다. 네, 원을 엄청 작게 잡으시네. 이렇게 작게 잡고 계속 excellent를 던진 게 더 신기할 뿐인데, 네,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던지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원을 작게 해서 던지지? 네, 저도 던지는 건 못 보고 방금 받아서 이렇게 보는데, 네, 굉장히 힘들게 하드 플레이를 하시네요, 이분. 네, 그래서 왼쪽도 이런 식으로 던지시면 된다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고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마에 저 정수리의 까만 부분까지 하셔도 excellent 원 들어갑니다. 지금 저에게 요거 자료 보내주신 주인님께서 굉장히 작게 하드 플레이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잘 던진다고 자랑을 하고 싶었는지 굉장히 작게 하고, 네, 이렇게 하시는데, 네, 이렇게 excellent로 잡으셨네요. 네, 자체 하드 플레이로 excellent 포획에 성공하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세로 모드로 코바르온 엑셀런트 포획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 손캠 버전도 지금 촬영을 해놨으니까 제가 여유가 될 때 편집해서 이 다음에는 코바르온 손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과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고개체 포켓몬 잡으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